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분이 하루 2, 3일에 한 번씩 올리는 거 가지고는 너무 허기가 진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1일 1 동영상을 찍으면 어떻겠냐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는데, 제가 그러면 지금부터 하루에 한 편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겁재일주 어제 십성에서 비견일주를 했었는데요. 겁재일주하고 비견일주는 거의 흡사합니다. 60% 이상 흡사합니다. 그런데 단지, 그러니까 비견일주가 고등학생이라고 친다면 겁재일주는 대학생 정도, 그러니까 대학교 1학년 정도 올라간 격이죠. 그래서 비견보다는 살짝 더 노련합니다. 그래가지고 겁재일주가 무엇이냐? 겁재일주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같으나 음양이 다른 것을 겁재일주라고 합니다. 나, 형제, 이웃, 동포, 국민, 비견과 같은 대상이에요. 자, 예를 들겠습니다. 연월일시에서 요 위에 있는 거를 천간 그러죠. 천간. 여기를 지지 그래요. 그러면 일천간, 월천간, 연천간, 시천간, 지지, 시지, 일지, 월지, 연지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근데 연월일시에서 갑이야. 갑을 중심으로 갑이 여기에 있어. 그러면 겁재일주가 되려면 갑이 여기 놓였은 게로 여기에 묘가 와야 겁재일주죠. 그쵸? 그러니까 겁재일주 갑에서는 없죠. 그지만 있을 수가 있죠. 겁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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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재 이렇게 겁재가 몇 개 이상 많았을 때 겁재일주는 바꿨을 때가 이제 되는 게 있고 성립이 되는 게 있고, 그 중에서 안 되는 것들 중에서도 다른 데에 있으면 그것은 겁재의 관계다. 그리고 다른 데에 두세 개 이상 있더라. 그러면은 겁재의 심리를 가집니다.
자, 여기가 갑이야. 근데 여기 어딘가에 갑이 있어. 여기 어딘가에 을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묘가 있어. 그럼 겁재가 해당이 됩니다. 갑에서 겁재가 해당이 됩니다. 근데 겁재 일주라는 것은 여기하고 여기니까 갑에서 묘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겁재는 일주는, 갑에서는 일주는 없고 겁재격이 해당이 되겠죠. 자, 을에서는 을이 이제 여기 왔다고 쳐봐요. 그러면 갑이 겁재예요. 그리고 지지는 인이죠. 그러면 을, 인도 없어. 그러니까 격만 해당됩니다. 을에서도 격만 해당돼요. 다른 데에 갑이 있거나 여기서 인이 있거나. 자, 정에서는 정이야. 정에서는 병오가 성립이 됩니다. 병오가 겁재일주입니다. 정사도 겁재일주입니다. 병에서 병오일주야. 근데 어딘가에 정이 있어. 혹은 여기 어딘가에도 또 오가 올 수가 있죠. 겁재일주이거나 겁재격이 그렇게 해당이 됩니다. 겁재일주면서 겁재격도 해당이 되죠. 자, 그리고 정도 정이야. 근데 사가 왔네. 그럼 정사 겁재일주죠. 근데 딴 데에 병이 있어. 혹은 사가 있어. 그래도 겁재 관계입니다. 그것이 겁재격으로 됩니다. 그 다른 진짜 정통으로 주류를 이루는 그쪽에서는 뭐 월지가 뭐 격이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걸 안 봅니다. 자, 무야, 무야, 기야, 기야, 무기야, 무던가 기던가. 그러면 야하고 반대된 놈 야네들이 왔을 때는 이게 겁재격. 여기에서 야는 야놈 거를 갖고 왔고 야는 야놈 거를 갖고 왔죠. 겁재격. 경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인데, 여기가 경인데 신이 왔어. 그럼 겁재격이죠. 아유, 틀렸네. 잠시만요. 이렇게 가야죠. 틀렸네요.
경인데 유가 왔어. 이런 건 없죠. 그러니까 경은 딴 데에서 신이 있거나 딴 데에서 유가 있을 때 겁재가 됩니다. 관계가 겁재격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데 경일간인데 다른 어딘가에 신하고 유가 두 개 이상 있더라. 그러면 겁재격에 해당됩니다. 신에서는 경하고 신이 여기서 여기 어딘가에 경이 있고 여기 어딘가에 신이 놓여 있을 때 그때 겁재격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이 자하고는 있어. 그러니까 임자는 겁재일주야. 계해도 겁재일주야. 그러니까 이것도 해당이 돼요. 그지만 다른 타주에 이미 계가 옆에 있거나 또 지지에 자가 저기 네 칸 중에 한 군데를 차지하고 있다. 다른 데서도. 그러면 겁재격이 됩니다. 이미 계가 여기 딱 놓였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미 여기에 있어. 그러면은 겁재라고 합니다. 겁재. 일간과의 관계가 겁재. 자, 그리고 해가 어딘가에 있다. 계해일주뿐만 아니라 해가 딴 데도 있다. 그럼 겁재격입니다. 두 개 이상 중복이 되면 겁재격에 해당됩니다. 겁재의 심리를 가집니다. 자, 그래갖고 겁재는 뭐냐? 겁탈할 겁자에다가 재물재자를 써요. 겁탈할 겁에다가 재물재라는 것은 뭐죠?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이자 시어머니죠. 여자에게는요. 그리고 남자에게는 재라는 것은 아버지이자 내 아버지이자 여자입니다. 내 아버지이자 여자입니다. 그래서 남자인 경우에는 아버지의 덕을 볼 수가 없고 여자하고 불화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처가 덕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자기네 집안의 덕도 못 보고 처가의 덕도 못 보는 경우고, 그러니까 여자인 경우에는 아버지하고 반목하고 아버지에게 문제가 있고, 어머니에게도 시어머니에게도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댁덕을 볼 수가 없다. 요렇게 됩니다. 겁달격. 자, 일간과 같은데 음양이 다른 거 여기서 했죠. 나, 형제, 이웃, 동포, 국민, 비견과 같은 대상입니다. 나를 둘러싼 나랑 비슷한 레벨에 있는 애들, 걔네들이 전부 다 비견 겁재의 대상입니다. 비견보다는 조금 더 성장한 거예요. 이게 비견이 20대다 그러면은 야는 한 25대세다 요렇게. 그래갖고 어찌냐, 비견은 얼굴에 표정이 싹 다 표시가 나. 내가 널 이기려고 하는데 약올라 죽겠는 것도 표시가 나고, 못 이겨 먹어갖고 그냥 속상한 것도 표시가 나고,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지고 표정이 다 드러납니다. 그렇지만 겁재는 그 표정을 숨깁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안녕 이러면서 얘기하고, 어제 나하고 그렇게 의견 충돌이 일어났어도 갑자기 느닷없이 새로운 사람을 본 양, 이게 누구야? 이러면서 막 아는 척을 합니다. 겁재가 조금 더 무섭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성장하다 보니까 경쟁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고 그래갖고 겁재가 되게 무서워요. 겉보기에만, 말로만 무서워. 근데 사실 겁재의 모습은 너무 멋있어. 사실 장영자나 그 막양 막 삐까번쩍한 차를 타고 다니면서 주식 투자나 무슨 뭐 부동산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벌었니 어쩌니, 무슨 뭐 비트코인 뭐 투자를 해가지고 내가 돈을 벌었니 어쩌니 하는 그런 양반들 있단 말이에요. 되게 멋있어. 그래갖고 투자 회사를 차려가지고 막 거기다가 막 오라고 오라고 막 외제차 이제 외제차 타고 다니고 막 이랬던 남자, 이런 모습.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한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현재 정말 멋있는 상태로 내가 살고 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한다. 근데 너네들이 투자를 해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의 전 재산에 해당되는 거를 투자하게끔, 비트코인이나 막 이런 거 투자하게끔 막 유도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그 유입된 양의 수수료를 먹는 거거든, 사실은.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망하거나 말거나 이 사람은 거기서 환차익 같은 걸로 굉장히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를 한다 그러면은 되게 멋있거든. 얘를 따라서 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얘가 도둑놈이고 사기꾼이라고 써 있는데 얘는 사실은 걔네들이 쫓아온 거지 자기가 이렇게 한 건 아니야. 왜냐면 자기가 되게 멋있으니까 쟤네들이 나 좀 가르쳐줘 그러면서 따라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파트 샀어. 뭐 했어. 내가 마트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 운영하고 있는데 너가 한번 해볼래? 너 할 수 있겠어? 그리고 계약서 써. 그래가지고 너 여기 하게끔 딱 만들어주고 자기는 다른 데로 가고 또 다시 만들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또 넘기고 요러한 형태를 보이는 것이 바로 겁재인데 사기꾼이다 도둑놈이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 걔가 할 땐 잘 됐어. 왜냐면 걔가 멋있고 품위도 있고 백화점 뼈고 돈 줄 거 다 주고 사고 그러니까 제품도 품도 좋고 제품도 좋고 좀 좋은 놈 갖고 오고 이랬기 때문에 거기치는 잘 됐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할 때는 잘 됐어. 근데 새로운 사장님이 와가지고 값을 맘대로 올렸다. 그 지역적인 특성을 모르고 맘대로 올렸다거나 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몇 번 와서 보고 아무도 안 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 양반이 그 겁재의 아우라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기를 칠 수밖에 없게끔. 그러니까 왜 우리 사람들 보면은 왜 리드 그룹 중에서도 맨 위에 있는 리더는 우리가 사실 안 때려도 갖다 바치잖아요. 그런 격이에요. 너무 예뻐서든 너무 공부를 잘해서든 너무 잘나서든 그리고 걔한테는 인정받고 싶거든. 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주지 달라고 안 해도 갖고 와갖고 내 것도 좀 같이 해줘. 요런 형태지 이 사람이 유튜브에 나오듯이 막 자기가 대놓고 막 이렇게 하진 않고요. 개별적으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찾아다니면서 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있어 막 이러면서 인간관계 발 자체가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들어올려면 들어오고 나가려면 나가고. 그렇지만 이 겁재가 식신이나 재성이나 관성이나 어떤 것과 놓여 있냐에 따라서 이 겁재가 사업적으로 쓰일 것이냐 아니면 직장에서 그냥 리드 그룹으로 있을 것이냐의 차이가 있죠. 근데 진짜 그 도둑놈들 같은 경우에는 겁재가 5개 이상인 경우에요.
겁재만 5개 이상으로 가서 그 겁재가 내가 돈을 뽑아먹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 있잖아요. 막 내가 오로지 부자가 되어야 되는 그 열망 하나로 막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그 다른 사람들 돈 쪽쪽 빨아갖고 막 이렇게 그 부동산 투기 그 사업하고 막 이러면서 가짜로 엉터리 땅 빨아먹고 막 이렇게 한 거, 그런 거는 정말 겁재가 대여섯 개씩, 5개씩, 6개씩 있고 편재가 있고 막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거지, 그 외에 일반적인 겁재는 그런 성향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근데 겁재의 기본적인 마인드는 포커페이스를 잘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슬픈데 슬픈 표정 안 하고, 또 내가 너한테 돈을 땄는데 땄다 이렇게 막 자랑을 안 해요. 왜냐? 쟤가 내가 땄다고 그러면 쟤가 약 올릴 거잖아. 내가 못하는 척 해가지고 쟤가 많이 걸게끔 해갖고 내가 조금 더 벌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잘난 척을 하질 않아요. 못하는 척하고 표정을 딱 감추고 있죠. 상대를 속입니다. 상대가 방심한 틈에 내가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잘난 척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걸 가져갔어도, 내 목표한 것을 가져왔어도 잘난 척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그 사람이 약 올른다고 생각하면 딴짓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전하게 가지고 와서 내 걸로 만들려면 뒤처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막 자랑하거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거나 이런 거는 하지 않죠. 안전빵으로 가져옵니다. 그런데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요. 세상 물정이 밝아요. 수단 방법을 다 가리면은 언제 그걸 다 갖고 와. 기회 포착을 못하지. 그러니까 편법성이 있습니다. 세상 물정이 밝고요. 호기심이 넘치고 모험심 넘칩니다. 목표물을 명확하게 인식합니다. 기회 포착 능력이 굉장히 좋고요. 머리가 굉장히 똑똑합니다. 난폭한 언어, 폭언을 쓸 때가 있습니다. 의도된 연출의 달인이라고 그러죠. 연기도 잘합니다. 세상은 전쟁터라고 인식을 해갖고 빨리 내 걸로 갖고 와야만 된다는 조급증이 있어요. 무례합니다. 만약에 내 것이 제대로 안 됐다. 그때 난폭한 언어, 폭언도 써요. 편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례합니다. 그러니까 비견하고 비교를 하면 비견이 더 순해. 요렇게까지 안 해. 근데 비견이 3개 이상이다. 그럼 겁재하고 똑같습니다. 자, 벼락 공부도 하고요. 스릴이 넘칩니다. 긴장감이 넘치고요. 의리, 배신, 돈, 물질 거칠게 다룹니다. 돈과 물질을 왜 거칠게 다룬다고 했냐면 막 이놈을 갖다가 아껴서 아껴서 쓰는 게 아니고 한번 샀잖아요. 그럼 별거 아니잖아. 그러면 이렇게 딱 던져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사기 전까지만 막 갖고 싶은 거지 이미 사고 났다. 그럼 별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재를 추구하기 때문에 구설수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중적인 평가를 들어요. 분명히 나한테 기회를 제공해 준 거는 맞는데 내가 하자니 지가 잘할 때보다 내가 잘 안 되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쟤가 나한테 사기쳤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쟤처럼 발도 넓고 뭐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업적인 능력이 이렇게 뛰어난 사람이 이렇게 했다면 그거는 그대로 이어받으면 됩니다. 그렇지만 순진한 애들이 저 사람이 하는 사업을 이어받았다면 저 사람의 그릇과 새로운 사람의 그릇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새로운 사람이 왔을 때 일이 잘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쟤가 지금 사기쳤나? 이렇게 혼자 고민하는 것이죠. 자, 육친, 친구, 형제의 공격을 받습니다. 왜냐면 잘해줬어, 사실. 내 거 다 줬거든. 내 거 주긴 줬어. 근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받았다는 생각을 안 해요. 겁재가 주었는데 당연히 준 거야. 늘 받았었어. 근데 어느 날 뭐라 그러냐면 주고도 욕먹는 거야. 자기는 줬는데 육친 친구 형제들이 늘 줬던 거에 이상이 있거나 늘 줬었으니까 그래도 감사하지 않고 너는 뭐 그 정도는 주는 애니까 요렇게 그리고 주고 만약에 비싼 값을 가져갔다 그러면은 공격을 반드시 합니다. 그리고 부친의 문제가 있다. 요거는 재물을 겁탈당했기 때문에 겁탈을 하기 때문에 부친, 재라는 것은 부친과 시어머니죠. 그러니까 부친의 돈도 뺏으려고 그러고 시어머니 돈도 뺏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사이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겁탈당한 재물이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문제가 반드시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시어머니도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니까 도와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시댁덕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배우자연이 그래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매정하고 재물풍파, 인간풍파가 반드시 발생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비견일주나 겁재일주들은 대부분 초혼에서 끝나지 않고 두 번, 세 번 정도 인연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초혼에서 끝나는 경우는 졸혼을 해가지고 만나는 사람은 그냥 밖에서 따로 애인으로 만나는 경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